안녕하세요. 플레이 텐스의 고쌤입니다. 이제 긴 여름 방학이 시작되었는데요. 만약 방학 동안 우리 아이와 함께 곱셈구구, 구구단 배우기를 계획하셨다면 오늘 제가 준비한 짠! 한권으로 구구단 끝! 어, 문제집 증정 이벤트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는다고 해서 따로 돈을 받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. 사실 이 제의가 들어왔을 때 어, 이은경 선생님이랑 이성종 선생님이 쓰신 수학 문제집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이은경 선생님 팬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이 문제집을 한번 받아보게 되었고요. 문제집을 보고 안을 살펴보니까 정말 되게 내용이 알차게 너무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문제집을 무료로 증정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이 출판사 쪽의 제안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단순하게 인스타로만 이 이벤트를 진행해도 되지만 어, 이 문제집을 어떻게 하면 엄마표로 더 즐겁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화면을 보시면 책 제목처럼 어, 이 학년 곱셈 개념을요, 이 책 한 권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재인데요. 이은경tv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아마 이 책에 대한 소개를 벌써 듣고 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신 부분을 제외하고 제가 이 문제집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과 그리고 이 문제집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문제집 활용법 네 가지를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이 문제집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을 꼽으라면 저는 도입부의 스토리텔링입니다. 어, 이 도입부의 이 스토리텔링은요, 네 식구의 이야기로 꾸며지는데요. 바로 이 단 곱셈 구구에서는요, 이 네 가족이 짜장면을 먹는 장면이 나옵니다. 그러면서 젓가락을 놓게 되는데요. 어, 어떤 이야기인지 이렇게 예상이 되시죠? 이렇게 짜장면을 먹는 거, 그리고 젓가락을 놓는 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는 이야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친근한 이야기죠. 그래서 곱셈이 어렵지 않고 그리고 재미있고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. 사실 곱셈은요, 이렇게 단순 암기, 뭐 이, 삼, 육 이런 단순 암기가 아니라 어, 개념에 대한 이해가 먼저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 곱셈을 다가갈 때 이렇게 실생활 이야기를 통해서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죠. 그럼 이제 이 문제집을 활용할 수 있는 활용법 네 가지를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첫 번째로 짜잔, 바로 팝잇을 활용하는데요. 어, 이 팝잇은, 어, 우리 친구들 굉장히 좋아하죠. 이렇게 막 뾱뽁 이렇게 소리가 나기도 하고 요새 이게 굉장히 유행이기도 하잖아요. 이 팝잇으로 곱셈 구구에 띄어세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문제집에서는요, 어, 이 단계, 이 단계에 퐁당퐁당 띄어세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도 굉장히 재미있게 스티커로 붙일 수 있게 풀어주셨는데요. 어, 이 교재에 있는 활동을 먼저 하고 팝잇 활동을 하셔도 좋고요. 어, 그리고 아이가 뭐 아이의 성향에 따라서 스티커 붙이기 놀이보단 이 팝잇에 더 관심 있어 한다면 이 팝잇으로 띄어세기 놀이를 한 다음, 어, 자신감을 붙인 뒤에 그 뒤에 여기 있는 문제집을 통해서 이렇게 스티커 붙이기, 띄어세기 활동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 팝잇 활동을 할 때는요, 어, 여기에 어, 매직으로 저는 숫자를 적어 놓았는데요. 이렇게 숫자를 적고 활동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. 그래서 아이와 함께 띄어세기 활동을 할 텐데요. 어, 그냥 하면 재미없을 수 있죠. 그래서 띄어세기 이 단을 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이 엄마가 먼저 누르고 그 다음 아이가 누르고, 그래서 어, 여기 먼저 버벅거리는 사람 몇 초 안에 못 누르면 그러면 그 사람이 지는 걸로 이렇게 활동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역시 부모님이 좀 버벅거려 주셔야 되겠죠. 그리고 아이에 따라서 조금 더 그 시간을 길게 잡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천천히 띄어세기를 할 수 있도록요. 그리고 이제 그게 익숙해진다면, 어, 시간을 재주는 거예요. 아이가 이제 이 단 띄어세기를 먼저 다 누르는데 걸리는 시간, 그리고 부모님이 이렇게 띄어세기를 하는데 걸리는 시간 하셔서, 어, 더 짧은 사람이 승리하는 이런 게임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요, 곱하기는 더하기의 반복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겁니다. 이 문제집 삼 단계에서는요, 지금 보시면 새콤달콤 케이크 완성하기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, 어, 곱하기는 더하기의 반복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실 수 있는데요. 어, 무슨 얘긴가 하면요, 우리 친구들이 어, 나 곱하기 왜 하는지 모르겠어 하는 친구들이, 어, 생각보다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럴 때 우리 이를 백 번 더하는 걸 한번 써볼까? 하면 이를 백 번 더하는 걸 언제 다 써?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때 어, 이를 백 번 더하는 거 쓰기 너무 힘들지. 그런데 정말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?
어떻게 표현하면 되냐면 이 곱하기 백 하면 이게 이를 백 번 더하라는 거야 하면 어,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니 아이들 눈이 굉장히 땡그래지겠죠. 그때 이 문제집을 함께 같이 보면서요. 어, 이 곱하기 삼은 결국 이를 세 번 반복해서 더하는 거겠죠. 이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머릿속에 잘 넣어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 곱하기 오를 보면 아, 이를 다섯 번 더하라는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요. 세 번째는요, 구체물로 곱셈식을 이미지화 시켜보는 겁니다. 어, 어떤 구체물이든지 상관이 없어요. 이런 크기가 동일한 이렇게 네모 수큐브나 어, 이런 바둑알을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. 어, 여기 문제집에서는요, 이 단 단짝 친구 소개하기와 삼 단 단짝 친구 소개하기에서요, 붕어빵과 사과로 곱셈식을 이미지화 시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붕어빵을 몇 개씩 묶느냐에 따라서 곱셈식의 표현 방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우리는 좀 더 확장시켜서 이 곱셈식을요, 사각형으로 표현하는 활동을 한번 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웬 사각형이냐고요? 할 수 있지만 제가 전에 초등수학 구구단 생각하는 힘 기르기 영상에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. 오늘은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구체물로 표현해 보는지 짤막하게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바둑알로 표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국어 열 칸 공책 위에 바둑알이 올려져 있습니다. 어, 하나는 두 줄, 세 칸이 되어 있고요. 하나는 또 세 줄, 두 칸이 되어 있어요. 바로 이걸 이 곱하기 삼, 삼 곱하기 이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활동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보면 결국에 어, 곱셈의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는 걸 눈으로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. 또 화면을 보시면요, 이렇게 수큐브로 제가 표현을 해놨는데요. 사 곱하기 삼 그리고 육 곱하기 이, 결국에 개수는 열두 개로 똑같죠. 어, 십이의 약수에 대한 개념도 이렇게 사각형으로 표현을 하다 보면요, 자연스럽게 얻어갈 수 있답니다. 마지막 네 번째, 이 큐알코드를 찍으면요, 구구단 게임도 할 수 있고 구구단 연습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승부욕이 있는 친구들이라면 여기에 친구들이 이렇게 랭킹 순위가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랭킹 순위 일 등이 되기 위해 굉장히 노력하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그러면 구구단에 굉장한 속도가 붙을 수 있겠죠. 자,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거 문제집 증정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첫 번째, 제 채널 구독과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 영상의 더보기란에 네이버 폼 링크가 있습니다. 그 폼을 잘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자, 이 영상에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어, 응원 많이 많이 해주시면요. 어, 열두 분이 아니라 좀 더 많은 분께 어, 증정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지금 이번 이벤트의 당첨 확률 높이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인스타 요 한 권으로 끝내기 이 구구단 이 게시글에 어, 리그램을 해주세요. 혹은 이 게시글에 친구 소환을 해주신다면 당첨 확률이 더더더 높아지실 수 있답니다. 그럼 우리 이은경 선생님과 이성종 선생님께서 만드신 이 수학 문제집 어, 증정 이벤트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어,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